트루먼 쇼를 벗어나지 못하는 처량한 교인. 트루먼 쇼우는 짐 케리가 주연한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된 미국의 영화다. 짐 케리는 현실처럼 꾸며진 스튜디오 안에서 철저하게 각본대로 움직이는 배우이지만 사전에 짜여진 각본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열심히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이었다. 그에게는 진짜의 삶은 없었다. 트루먼이란 단어는 진짜 사람 true man이라는 의미이지만 주인공의 삶에 진짜는 없었고 오로지 뒤에서 각본을 짜는 사람의 의도대로만 살아가야 하는 아바타일 뿐이었다. 천구백구십삼 년 폭발적 인기를 누린 서편제는 이청준의 소설 남도 소리를 임권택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개봉한 영화였다. 떠돌이 소리꾼 유봉은 대를 이을 후계자로 동호와 송화를 길렀다. 머리가 크자 동호는 판소리에 불만을 품고 훌쩍 떠나간다. 허구한 날 목소리를 비틀고 꺾고 짜내는 판소리가 밥을 먹여주냐 옷을 입혀주냐는 식의 반항이었다. 동호를 잃은 유봉은 송화마저 자기 곁을 떠날 것을 우려하였다. 궁리 끝에 송화의 시력을 빼앗아 어디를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게 하는 맹인으로 만들었다. 몸에 좋은 약이라면서 한약을 달여 먹인 후에 시력이 언제 상실되는지 면밀하게 살펴보는 매정하고 야비하며 악질적인 판소리 애비 역의 김명곤이었다. 송화는 송화가루 날리는 윤사월의 문설주에 기대어 만물의 소생을 귀로 들으려는 외딴집 눈먼 처녀처럼 해가 뜨는지 꽃이 피는지 눈이 오는지 달이 뜨는지도 모르고 살아야 했다. 송화의 삶은 유봉의 의도대로 유봉의 각본대로 살아야 하는 발성꾼에 불과했다. 송화처럼 사는 것을 요즘 말로 가스라이팅 당하는 삶이라고 표현하고 싶다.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누군가의 의도대로 강요당하면서도 강요 당한지도 모르고 살아야 하는 현대판 노예의 삶이 바로 그것이다. 외형은 화려하고 멀쩡하지만 아주 많은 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눈 뜨고 모든 것을 상실당해야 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 거리에 나가면 마주치는 다단계 사기꾼들, 신천지를 비롯하여 사람을 파멸로 끌고 가는 사이비 이단 종교들, 친함을 악용하는 친구들, 거리에 설치된 씨씨티비보다 더 많은 어두운 그림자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세상이다. 무서운 세상이다. 다시는 못 뵐지도 모르니 미리 인사해둡니다. 좋은 오후, 좋은 저녁, 좋은 밤 보내세요라는 멘트가 세간의 유행을 탈 정도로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아내와 함께 살고 있는 보험 외판원 짐 캐리, 나이는 이십구 세 백인 남성이다. 그러나 그의 삶은 완전히 각본에 짜여진 대로 살아야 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의문이 들었다. 내가 살고 싶어하던 인생이 고작 이런 것이던가? 그는 탈출을 꿈꾸었다. 그러나 그의 인생 각본자가 그냥 둘리 만무했다. 그의 꿈을 차단하기 시작한다.
여행하고 싶은 욕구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고 각인시켜 차단한다. 여행할 때 타야 하는 비행기의 사고를 각인시켜 비행기를 타고 싶은 마음 자체를 억제한다. 그래도 떠나려고 하면 사나운 개를 중간에 풀어서 앞을 가로막는다. 그리고 지금 사는 곳이 세계 최고의 관광지라고 거짓말로 세뇌한다. 여기가 세계 최고인데 어디를 가보려 하느냐. 그리고 트루먼의 아버지가 폭풍으로 목숨을 잃는 사건을 연출해 트루먼에게 물공포증을 심어주고 갑자기 트루먼의 아버지를 죽게 만들어 그의 발을 묶는다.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도 가로막는다. 라헬을 사랑하였던 야곱에게 레아들 들어가게 하는 라반의 심술보와 다름이 없다. 우여곡절을 겪고 세트장에서 만들어진 인생의 작별을 고하고 사랑하는 실비아와 피지로 떠나게 된다. 나는 종교라는 이름으로 미혹하며 그 미혹에 빠져 삶을 송두리째 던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교인들에 대해 말하고자 한다. 물론 이 교인들은 사이비 이단이지만 정통 교단들도 자칫하면 선을 넘을 우려가 충분히 있으므로 굳이 따지자면 사이비 이단에 국한된다고 말할 수도 없는 실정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사람을 위해 에덴의 동편에 동산까지 만드시고 부족함이 없이 영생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허락하에 살던 아담과 이브였다. 그런데 뱀으로 위장한 사탄으로부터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선악의 지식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은 사건 이후 동산에서 쫓겨나고 엉겅퀴와 가시투성이인 땅을 일구고 종신토록 땀을 흘려야 겨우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목적을 가지고 주도 면밀하게 연구한 어둠의 세력이 얼마든지 들어와 따리를 틀고 자기 목적대로 세상을 유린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다. 우리나라 사이비 이단의 시조는 성주교라고 할 수 있다. 김성도라는 여인이 지주의 첩으로 들어가 딸만 내리 셋을 낳고 소박당하기 직전에 어떤 연유로 악령과 접하게 되었다. 자기가 낳았지만 사경을 헤매는 두 아들을 기도로 고쳤다고 소문이 났다. 하나님을 직접 만난 독생녀라면서 기도로 치유하는 영험한 능력자라고 소문이 나서 많은 사람이 그녀를 따랐다. 동학을 모방한 사이비 이단이 많이 탄생하였다. 전용해의 백백교다. 전주 모악산에서 발원한 용화교다. 최근에는 통일교의 문선명이며 그의 문하생들이 신천지를 비롯하여 정명석교로 분파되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 교리를 가짜로 만들거나 있던 교리나 성경에 덧칠하여 자기만의 독창적인 거짓 교리를 창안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지금 기독교계의 성경을 변개하는 세력들은 이들과 다름이 없다.
어떤 형태로든지 인신을 구속하는 폐쇄적인 종교 집단을 구성한다. 천국도 구원도 자기들의 조직에 들어왔을 때 받을 수 있다고 강조한다. 천국이나 구원의 티켓은 헌금의 양에 비례한다고 강조한다. 집 팔고 땅 팔고 빚을 내서 가져와야 한다고 세뇌한다. 재물이 없으면 딸을 바치라고 한다. 딸도 늙다리는 안 되고 초경을 하지 않은 소녀여야 한다. 그 소녀는 교주가 데리고 잔다. 그렇다면 이런 요구에 응하는 교인들의 마음은 어떨까? 첫째, 병이 낫기를 원한다. 둘째, 재물이 더 늘어나기를 원한다. 하늘에 심어야 몇 배로 돌려받을 수 있다고 속이는 지금 목사들과 다름이 없다. 어떻게 하늘에 심나 하늘을 향해 던지면 되나. 차라리 목사를 위해 돈을 내라고 하는 것이 그나마 정직하지 않나. 이삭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해 백배의 수확을 올렸다는 성경의 구절을 차용하여 사기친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무얼 얻어 잡수시고 백배의 수확을 얻게 했다는 구절은 성경 어디에도 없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보여주신 말씀인데 지금의 목사놈들이 악용하고 있고 성도는 점점 더 가난뱅이로 만든다. 셋째, 자기만의 소원이 성취되길 바란다. 그 소원이 무엇인지 우리는 모른다. 자기만 아는 소원이 있을 것이다. 지금 우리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공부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전에는 개역 한글 삼만 육천 군데가 틀리고 신약에만 이천이백 단어가 삭제된 변개의 끝판왕인 변개된 성경을 무려 백 년 가까이 보고 있었다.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이 번역되어 비로소 비교하고 분별하게 되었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활발하여 매우 긍정적이다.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이 편만이 보급되어 너도 나도 보고 읽을 때 대한민국의 국운도 드높아질 것이라고 믿는다. 그런데 기독교 교인들은 트루먼 쇼에 농락당하고 있다. 농락당하고 있으면서도 알아채지 못한다. 변개된 성경을 놓지 못하고 이미 집단을 이루어 세력을 형성한 교단, 교파에 소속되어 탈출할 마음도 먹지 못하고 있다. 벗어나야 한다. 영생이냐 영벌의 불못이냐를 구분짓는 매우 중요한 일이다. 실력이 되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보셔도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국어로 번역되도록 영감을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존해 주시는 성경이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봐야 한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도 유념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다. 성경대로 믿는다고 말만 하지 말고 성경대로 행동해야 한다. 언행은 개차반이면서 성경대로 믿는다고 주장하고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이 하나님께서 섭리로 보존하신 유일한 성경이라고만 한다면 누가 인정해 주기나 할까? 트루먼 쇼의 주인공이 되지 말기 바란다.